블렌더 따로 분쇄기 따로 사야 하나? 아닙니다. 초고속 블렌더와 초강력 분쇄기 두 가지를 하나로 획기적 멀티 블렌더. 용기만 바꿔주면 초고속 블렌더로 초강력 분쇄기로 간단 교체. 너무너무 편리하고 게다가 위생적인 유리, 깨끗한 스테인리스로 재질까지 프리미엄. 엘유 초고속 멀티 블렌더. 아니, 유리 블렌더와 스텐 분쇄기 두 개 다 세트로? 세상에 진짜입니다. 질긴 야채, 과일 껍질까지 싹! 찌꺼기 없이 싹 갈아주는 고속 블렌더. 여기에 벽돌도 갈아버리는 초강력 분쇄기까지. 호두도 통째로 싹! 딱딱한 얼음까지 싹! 어떤 단단한 재료도 순식간에 싹! 유리 블렌더와 스텐 분쇄기를 하나로 둘 다면 삼십만 원대, 최소 이십만 원대 NO! 출시 기념 단 십일만 원대 환상 특가! 서둘러 빨리 주문하세요.
이제 블렌더 따로, 분쇄기 따로, 따로따로 사실 필요 없습니다. 엘유 하나면 끝! 그냥 믹서 아니고요. 초고속 블렌더에다 강력 분쇄기까지 둘 다 모두 드리는데 이 가격 대박 찬스입니다.
두 개 다 세트로 드립니다. 하나, 깨끗한 유리 블렌더 칠백 와트 폭풍 파워, 육면 입체 칼날이 무려 이만 삼천 알피엠 초고속 회전, 질긴 과일 껍질까지 통째로 싹! 어떤 질긴 야채도 찌꺼기 거의 없이 싹! 부드럽게 꿀꺽! 주스 기능 끝내주는 블렌더. 유리용기라 주스 갈고 양념 갈아도 오케이! 냄새, 색배임 걱정 없이 늘 깨끗하게. 마늘도 순간 동작으로 탁탁! 다지기도 너무 쉽고 힘든 김치 양념도 한 번에 금방 뚝딱! 생고기 다지기도 뚝딱! 고기 양념도 한 번에 간단히! 유리니까 뜨거운 죽도 걱정 없이 간편하게! 둘, 스텐 분쇄 전용기까지! 스크래치 걱정 NO! 견고한 스테인리스 용기 분쇄 전용 대형 칼날이 초고속 회전! 그 딱딱한 콩팥도 순식간에 곱게 갈아주는 강력 분쇄력! 말린 표고버섯도 단단한 걸 금방 가루로! 멸치, 건새우, 천연 조미료도 순식간에 싹! 생쌀도 방앗간에서 간 것처럼 곱게! 오늘 초고속 블렌더에 초강력 분쇄기까지 둘 다 가져가시는 대박 찬스!
그냥 믹서기? 아니요. 초고속 블렌더입니다. 아무리 질긴 야채, 과일 껍질까지 찌꺼기 없이 그냥 딱 갈아주니까 씹히는 거 없이 그냥 술술 넘어가고요. 유리에다 스테인리스라 오래 써도 깨끗하고 위생적이죠? 게다가 초강력 분쇄기까지. 와, 세상에.
벽돌까지 싹 갈아버리네요. 이렇게 힘이 좋으니까 뭐든 그냥 순식간에 가루로 만들어버립니다. 오늘 초고속 블렌더에 분쇄기까지 다 드리는데도 이 가격? 서둘러 전화주세요.
아무리 갈아도 찌꺼기가 씹힌다? 분쇄력이 약해 거칠거칠. 스크래치, 냄새, 색배임까지 NO! 이제 유리 블렌더와 스텐 분쇄기 두 개 세트로 해결하세요. 칠백 와트 폭풍 파워 이만 삼천 알피엠 all 스테인리스 육면 입체 칼날 백이십오 도 각도로 톱니까지 쫙 세워 위아래로 마구 섞어주면서 초당 삼백팔십삼 회나 초고속 회전. 순식간에 찌꺼기 없이 싹! 껍질이 질긴 토마토를 통째 갈면 보세요. 찌꺼기 없이 싹 갈려 층이 생기지 않는 이 차이. 질긴 채소들도 모조리 싹 갈리는 이 차이. 포도도 통째로 싹! 잘 안 갈리던 인삼, 마뿌리도 쉽게 자연의 영향을 바로바로 모조리 꿀꺽꿀꺽.
와, 진짜 부드럽네요. 목에 걸리는 게 없어요.
뭐든 곱게 잘 갈지, 찌꺼기 안 남지. 믹서기랑은 차원이 달라요.
블렌더에 분쇄기까지 주는데 정말 이 가격이요?
이제 초고속 블렌더 따로, 분쇄기 따로, 따로따로 사실 필요가 없어요. 엘유멀티블렌더 하나로 끝!
스크래치 걱정 NO! 견고한 스테인리스 용기 분쇄 전용 대형 칼날이 초고속 회전. 사면 입체립 설계로 벽 타고 쳐주며 위아래 뭉침없이 보세요. 벽돌도 갈아버리네요. 호두도 통째로 싹! 딱딱한 얼음도 눈코처럼 싹! 어떤 재료도 순식간에 강력한 분쇄력. 단단한 곡류도 곱게 갈아 선식이 뚝딱! 멸치, 다시마, 천연 조미료도 순식간에 호두, 아몬드, 기름진 견과류도 싹! 분쇄력의 차이 직접 확인하세요. 돌려서 강약! 작동도 초간편! 바닥 밀림 방지로 딱 고정돼 든든하고 간단 분리로 세척까지 간편해 더 좋고 주방 어디에도 세련된 디자인까지 주스면 주스, 분쇄면 분쇄까지 하나로 다!
찌꺼기 없이 깔끔하니까 다들 너무 잘 먹어요.
초고속 블렌더에다가 분쇄기까지 하나로 다? 바로 이거죠.
그동안 비싸서 망설이셨나요? 믹서기가 아닌 초고속 블렌더에다 강력 분쇄기까지 오늘 둘 다 가져가시는데 이 가격? 얼른 전화주세요.
질긴 야채, 과일 껍질까지 통째로 싹! 주스는 물론 양념, 간편죽, 각종 믹서에 다지기, 단단한 곡물, 천연 조미료 분쇄까지 다! 온가족 건강을 위한 선택! 기능이면 기능, 소재면 소재, 가격까지 와우! 유리 블렌더와 스텐 분쇄기를 하나로 둘 다면 삼십만 원대, 최소 이십만 원대 NO! 출시 기념 단 십일만 원대 환상 특가! 다시 없는 찬스! 서둘러 빨리 주문하세요!